아, 예, 수능한국사. 이렇게 맨 처음 이게 한 지금 20강 정도를 해서 계획하고 있는데, 그 20강짜리를 각각 그 시대별로 요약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빠르게 정리할 텐데, 그러니까 여기 있는 내용만 다 봐도 그러니까 뭐 1등급 나올 겁니다. 왜냐하면 수능 자체의 1등급은 어떤 뭐 절대평가이기도 하고, 또 모르는 거를 제끼놓고 아는 것만 상당히 많은, 그러니까 있는 부분을 제낀다 하더라도 아는 부분만 확실히 알면은 1등급이 나오죠. 그것도 뭐 선지 중에 1, 2, 3, 4, 5번 그 5개 선지 중에 한 개만 확실히 알아도 그 틀린 것을 골라라 라고 했을 때 이쪽에 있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죠? 이쪽에 있는 내용들이 나와요. 정답에서는 여기 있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수능에서는 지엽적인 걸 묻지 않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굵직굵직한 부분에서 물을 거니까 여기 있는 부분 알아도 확실히 이렇게 뭐 틀리지 않을 것이다 라는 거. 뭐 제 경험상으로도 그렇고 이 안에 있는 내용만 확실히 확실히 머릿속에 팍 박혀 있으면은 틀리지 않는다라는 거. 이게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게 정답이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굵직굵직한 게 정답이라는 거죠. 굵직굵직한 부분이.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그러니까 작은 내용을 확실히 아는, 그러니까 좀 중요한 내용을 확실히 아는 게 수능 1등급 받는 어떤 기본적인 거다라는 거. 그리고 또 다른 것도 공부 많이 해야 되는데 굳이 이건데 시간을 많이 풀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좀 간단하게 요약만 정리해서 1등급만 맞고 빠지자. 그죠? 그게 이제 수능의 어떤 뭐 이만한 자세 아닐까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어떤 1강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좀 구석기 시대, 어떤 신석기 시대, 그 다음에 요 구분하는 거는 저 농경의 시작이죠. 농경의 시작이라는 거. 그 다음 세 번째 청동기 시대, 그죠? 계급 발생했다라는 거. 그 다음 철기 시대로 옮겨가고, 이만조선이 생기면서 이제 철기 시대가 우리나라에 도입되죠. 그죠? 한반도에. 그 다음에 이제 철기 시대, 고조선이 이제 없어지고, 그죠? 그 한무제, 한나라가 이제, 그러니까 고조선을 깬 다음에, 고조선이 깨진 다음에 이제 한 9년에 설치됐지만 한군현 자체가 이제 그 멸망하기 시작하면서, 한나라 멸망하기 시작하면서 우리나라 그 한반도에도 연맹왕국이 생기기 시작하더라. 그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한, 둘, 셋, 넷, 그죠? 5가지 정도 빠르게 한번 보겠습니다. 뭐 구석기, 그러니까 신석기 구분하는 거는 주먹도끼를 사용했다. 구석기 딱 뜨면, 요 사진 딱 뜨면, 그죠? 구석기입니다. 그죠? 구석기. 구석기라는 거. 주먹도끼, 그죠? 요런 걸 이용해가지고 뭐 농사도 하고, 뭐 사냥도 하고, 뭐 다양도로 썼죠. 이거 뭐 농사만 했다라는 거 틀렸죠, 그죠? 이거 뭐 찍기도 하고 뭐 다양도로 썼습니다. 그죠? 막집에 살았고, 막 짓고 살았죠. 그 다음에 동굴 이런 데 살았다라는 거. 뭐 당연히 평등사회겠죠. 평등사회였을 것이다. 왜냐면 이런 게 없기 때문에, 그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그 불평등사회, 그러니까 계급이 있는 어떤 그죠, 높은 사람이 있는 그런 거고, 이제 이거 뭐 평등 사회라 그래가지고 뭐 다들 뭐 다 공산주의 사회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런 게 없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어떤 군장이나 뭐 리더가 없이 그냥 막 살아왔다라는 거. 뭐 조금 조그맣게 리더는 있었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도 이게 굵직굵직한 왕이 없었다 그 얘기고, 그 다음에 이동사회, 얘들은 이제 농사를 안 지었기 때문에 그냥 막 이동해서 살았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신석기 시대, 그 농경의 시작이었을 거고, 그죠? 농경의 시작, 이 핵심 그겁니다. 농경의 시작이라면 신석기라는 거, 그죠? 청동기 이전에 신석기 때 농경이 시작했다라는 거. 뭐 간석기를 사용했고, 요때는 뗀석기, 떼어서 쓴 거죠. 막 깨서. 근데 이거 갈아가지고, 그죠? 갈돌과 갈판 이런 거 유행했고, 그죠? 이런 것처럼 대표적으로 농경의 시작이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강가나 그 바닷가에 살았다. 왜냐하면 농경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바닷가는 아무래도 그 뭐 사냥을 했겠죠. 이거 뭐 이때 사냥을 계속 했죠. 그러니까 지금도 철기 시대도 물론이고 현재도 지금 그 사냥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죠? 사냥 계속 했어요. 사냥 안 한 거 아니다 하는 거. 그러니까 뭐 강가나 바닷가에 살았다. 수렵 채집을 계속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농사를 지었다라는 거. 그 다음 움집, 그리고 움집, 그죠? 약간 막집이었는데, 그죠? 막 살았는데, 이제 그런 움집, 그죠? 땅을 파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라는 거. 정착생활을 했다라는 게 핵심이죠. 얘들은 그냥 막 그냥 노지에다가 막 짓고 그냥 살다가 또 옮겨가고 이랬는데, 여기는 이제 정착생활 움집 해가지고 땅을 파가지고 이렇게 만들어놨다, 그죠? 그래가지고 정착생활 했다라는 거. 당연히 평등사회죠. 평등사회. 이게 안 생겼기 때문에, 그죠? 리더가 없는 걸 그냥 평등사회로 합니다. 그죠? 왕이 없는 거, 군장이 없는 걸 평등사회로 한다라는 거. 그 다음에 가락바퀴, 뭐 요렇게 생긴 거 있죠. 그죠? 이렇게 돌, 이렇게 돌이 있으면 중간에 구멍 뚫려가지고 동동동동 뚫린 거 이런 거죠. 뼈 바늘, 그죠? 뼈로 이제 바늘처럼 만들어가지고 이제 옷과 그물을 만들었다라는 거죠. 그죠? 가락바퀴 뼈 바늘. 그다음 빗살무늬 토기, 그죠? 대표적인 거죠. 청동기 시대 빗살무늬 토기. 이거 농경을 시작했다라는 거고, 벼농사는 아닙니다. 벼농사 아니에요. 벼농사는 이때입니다. 청동기 때 지었어요. 벼농사는 청동기입니다. 그죠? 쌀은 청동기입니다. 어떤 뭐 이렇게 빗살무늬 토기라 그래가지고 이게 땅에 있으면 푹 푹 꽂아가지고 빗살무늬 토기를 만들어가지고 농사 지은 걸 조금씩 조금씩 저장을 했겠죠. 담았겠죠. 목축도 시작했네요. 그다음에 애니미즘, 이렇게 농사를 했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애니미즘, 그다음 토테미즘, 이렇게 샤머니즘 이런 게 생겼다라는 거고. 왜냐하면 농사를 지음에 따라 날씨나 하늘, 이게 비 오는 거죠. 그런 걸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뭐 신 같은 게 있지 않을까라고 조금씩 생각을 했다라는 거. 애니미즘, 무생물, 그죠? 뭐 돌, 뭐 태양, 뭐 이런 거. 토테미즘은 다 동식물입니다. 토테미즘. 그러니까 뭐 동물 숭상하고, 그죠? 이렇게 뭐 소, 뭐 말, 뭐 돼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샤머니즘, 무당과 주술, 뭐 이런 거 좀 숭상하는 걸 샤머니즘을 한다. 애니미즘, 토테미즘, 샤머니즘 생겼다라는 거. 그 다음에 청동기 시대로 넘어갑니다. 청동기 시대는 이제 계급이 생겼다. 가장 큰 특징은 계급이죠. 이런 거, 그죠? 계급. 요건 이제 그것도 우리나라 한반도에만 특징이죠. 비파형 동검에서 그다음 나중에 이제 그 철기 시대. 요거는 세형 동검은 청동기 때가 아니고 요 철기 시대입니다. 철기. 세형 동검은 한반도 독자적으로 생긴 세형 동검. 비파형 동검은 요거 뭐 중국에도 퍼져 있어요. 아주 청동기였다라는 거. 그 간석기죠. 맨 간석기입니다. 그 뗀석기에서 간석기로 바뀌고 또 맨 간석기인데 반달돌칼, 요 농기구입니다. 이거 반달돌칼 요거 보이죠? 요 반달돌칼 요거가 이제 그 돌칼인데 청동기에 썼어요. 그죠? 반달돌칼을 청동기로 하려면 청동기 엄청 철이 들어가는 청이 뭐 구리가 엄청나게 들어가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 못 만들죠. 농기구를 만들 만한 어떤 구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아직까지 뭐 이렇게 청동기로 그냥 검이나 만들고 이러지 이거 가지고 뭐 농사 짓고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 그 다음에 민무늬 토기, 요거 똑같이 생겼는데 무늬가 없어요. 요거 이제 발달해가지고 그죠. 무늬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미송리식 토기, 요런 식으로 그죠. 미송리식 토기, 요거 이렇게 생겼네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미송리식 토기와 민무늬 토기가 생겼다. 왜냐하면 농사를 지었기 때문에. 토기가 생기고 농사의 시작으로부터 이제 비살무늬 토기 생기고 그다음에 민무늬 토기, 미송리식 토기로 그죠 바뀌었다. 요런 그림이 나오면은 청동기 시대라는 거. 청동기 시대. 요 돌칼인데도 청동기 시대입니다. 그죠? 그다음 벼농사를 실시했다라는 거. 이때는 그냥 뭐 벼농사는 안 짓고 그냥 그 뭐냐 그 밭농사만 지었다라는 거. 그다음에 움집의 그 지상가옥화. 그러니까 요 움집을 이제 땅을 파서 들어갔는데 얘는 이제 지상을 에다가 지었네요. 그죠? 움집을 조금 더 점점점 발전하네요, 집이. 들판을 끼고 있는 구릉이나 강가에 취락을 형성했다. 강가에 있어야 되고 들판을 끼고 있는 구릉, 그죠? 이렇게 높은데, 이런데 강가에, 그죠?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이거 농사입니다. 농사, 그죠? 농사를 짓는 거면 마찬가지고 특징은 저 계급이 생겼다는 게 핵심이죠. 그죠? 청동기 비파형 동검을 들고 막, 그죠? 자기가 이제 왕이다, 군장이다. 그러니까 그런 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고인돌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죠. 군장이 출현했다는 거, 족장이 출현했다는 거, 사유재산이 있었고 계급이 발생했다. 그죠? 계급이 발생했다. 이때 이제 이걸 청동기를 바탕으로 이제 고조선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고조선이 생겼어요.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생겼고, 고조선이 철기가 아니라는 거죠. 맨 처음 생길 때. 그 다음에 제정일치의 어떤 지배자, 그러니까 제정일치, 제사와 정치 일치, 단군 왕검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단군이 또 제사장이고 왕검은 이제 정치니까 단군 왕검 이래가지고 뭐 제사도 지내고 제사도 왕이고 그다음 그 정치에서도 왕이다. 그죠? 고조선에서는. 그러다가 이제 얘가 이제 위만이 그 문제 그 중국 그 교체기에, 예, 그죠. 중국이 뭐 지들끼리 싸우고 막 해가지고 막 쫓겨나고 이래가지고 위만이 들어옵니다. 위만이.
그러니까 잘 살고 있었는데, 고조선에 살고 있었는데 위만이 왕을 차지하게 돼요. 그리고 이 위만은 이미 중국에서는 이미 철기가 있었기 때문에 철기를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래갖고 이제 철기, 농기구, 또 무기 이래갖고 이제 철기는 좀 구하기 쉬우니까 철기 만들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비약적으로 발전하겠죠. 그 농사가 이제 돌로 하다가 철기로 쓰니까 호미 막 이런 거. 또 그래갖고 이제 엄청나게 발전하고, 그 다음에 또 중개무역을 했어요. 여기 있으니까 이쪽 한반도랑 여기 있는 거랑 이렇게 중개무역을 하겠죠. 여기가 또 여기 위쪽에 여기 있는 나라들이랑 그죠. 이게 말갈 쪽에 있는 살던 이쪽이랑 이쪽이랑 이래가지고 이렇게 중국이랑 이제 교류를 하는 중개무역을 했다, 그죠. 이것 때문에 이제 한무제가 침략을 합니다. 그죠. 돈덩어리죠. 중개무역으로 돈을 많이 벌어요. 명도전, 그 다음에 중국 화폐 출토. 그러니까 이게 명도전이 중국 화폐인데, 그죠? 이렇게 칼처럼 생긴, 이거 이제 중국 화폐인데 이게 이제 출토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 알 수 있는 건 중국하고 교류를 했다, 그죠? 중개무역을 했다라는 거. 붓발견, 이것도 마찬가지 중국 교류죠. 그죠? 한자 사용했다라는 거. 철기시대. 예, 고조선이 이제 위만이 왕이 차지하게 되면서 이런 일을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또 특히나 팔조법이 있습니다. 총 세 가지가 좀 전해지는데, 고조선 사회 8개 중에, 그죠? 세 가지 전해지는데, 고조선 사회가 계급 사회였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였고, 그 다음에 형벌과 노비가 존재한다는 걸 알 수 있었고, 노비가 존재했네요. 그죠? 형벌도 있었고, 그 다음에 노동력과 사유재산을 보호했다라는 거. 그러니까 고조선이죠. 고조선. 이때부터 이제 그 계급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 생긴 어떤 법이다. 그죠? 그래갖고 이제 발전하고 있었는데, 그죠? 요거 이제 중개무역하고 이러니까 이제 한무제가 이제 쳐들어온 거죠. 돈이 되니까 쳐들어가지고 이제 멸망시켜버리고, 한군현을 설치했다. 그죠? 구석구석에 한군현을 설치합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그 한사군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그걸 이제 그 하나씩 한 나라가 약해지니까 이제 다시 이제 그걸 이제 깨고 이제 성장을 합니다. 그죠? 왕국이 생기기 시작해요. 저건 이제 우리가 차지해야지 이래가지고 이제 쳐들어가죠. 부여가 생깁니다. 그죠? 마가 우가 저가 부가 이래갖고 뭐 이런 거죠. 그러니까 여기 마가 우가 부가 저가 뭐 이래가지고 여기 왕이 있으면은 이렇게, 그죠? 총 하나 둘 셋 네 개, 그러니까 사출도죠. 그죠? 하나 둘 셋 네 개. 총 5개 부족에 총 그러니까 4개의 어떤 사출도. 그 다음에 부여 연고, 그죠? 요거는 제천행사죠. 부여 연고 외우기 쉽죠. 부여 연고 외우기 쉽다. 그 다음에 고구려도 마찬가지 동맹이라는 제천행사가 있었고, 오부족 연맹, 아까 말했듯이 여기 왕이 중간 왕족이 있으면은 여기 1, 2, 3, 4, 그죠? 총 5개, 그죠? 이렇게 총 5개의 어떤 오부족 연맹이었다는 거. 그다음 제가 회의, 요거는 귀족끼리 제가 회의를 해서 어떤 어떤 중요한 일을 결정했다. 총 5개 부족이죠. 그죠? 1, 2, 3, 4, 5. 그래서 총 5개 부족. 그 다음에 제가 회의를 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부여와 고구려는 이렇게 왕이 있었습니다. 그죠? 왕이 있어서 힘이 약했지만, 그러니까 이번에 네가 왕을 해라 하면 이런 거 부족들이, 그죠? 이렇게 돌아가면서 했거나 또 힘이 약하게 그냥 한번 해라 이런 식으로 그냥 왕이 형식적으로나마 있었는데, 이때는 왕조차도 없습니다. 왕조차도 없어요. 그냥 막 부족끼리 그냥 살았다라는 거. 옥저는 그것도 뭐 그 민며느리제, 여기 옥저네요, 그죠? 민며느리제. 그 민며느리제가 뭐냐면은 민자, 민자, 민증 없는, 그죠? 이런 며느리, 어릴 때 이제 데리고 와서 일을 시키다가 저 크면은 이제 결혼하더라. 민며느리제. 그 다음에 가족 공동무덤, 가족 공동무덤. 그 다음에 동해는 무천, 요거는 뭐 요거처럼 부여 연고나 어떤 고구려의 동맹처럼 무천도, 그죠? 제천행사였고, 그 다음에 족외혼, 그죠? 족외혼. 그러니까 우리 친족 말고 이제 다른 족이랑 어떤 결혼했다, 그죠? 이렇게 했었다. 책화, 화해 피면 배상한다는 거, 어떤 동해 특징이죠. 그다음 사만, 요거는 뭐 계절제, 그죠? 그러니까 뭐 벼농사가 있기 때문에 어떤 계절, 그 뭐 이렇게 뭐 봄에는 뭐 하고, 뭐 여름에 뭐 하고 이런 식의 어떤 계절제, 어떤 그 이것도 제천행사죠. 계절제, 요것도 계절제, 요것도 제천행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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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부여 연고, 고구려 동맹, 그다음에 동해 무천, 삼원의 계절제, 그 다음에 그 천군과 특별히 좀 특이한 게 천군이 제사장이었고, 그 다음에 소도라는 어떤 신성지역이 있었는데, 여기에 그죠, 사만의 어떤, 여기 만약 어떤 도시가 있다, 그죠? 요 도시가 있다. 그러면 요쪽 부분에는 여기는 소도니까 신성지역이다 이래가지고 뭐 정치, 이거 뭐 범죄자가 일로 가도, 범죄자가 일로 들어가도 뭐 잡으러 못 갔다, 정치인 출입이 안 되는 상황, 그죠? 재정분리가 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재정분리가 되어 있다라는 그 말이죠. 그러니까 단군왕검은 재정이 지금 일치죠. 제사 지내는 사람 따로, 정치하는 사람 따로였는데, 예, 같았는데, 여기서는 삼한에서는 따로 분리가 돼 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여기 천군이라 불리는 제사장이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그 정치하는 사람이 따로 있다. 그죠? 이래가지고 이제 두 개가 이제 그 정치인 출입이 안 될 정도로 어떤 뭐 소도라는 지역이 있었다. 그죠? 재정 분리가 됐다 라는 거. 그러니까 뭐 이렇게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렇게, 그죠? 구분했습니다. 그러니까 쭉쭉쭉 이 정도 겁니다. 그러니까 시험에 나와봐야 이 정도일 거고, 뭐 그림 뭐 이 정도, 그죠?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나올 거고, 뭐 그다음에 뭐 이런 여명왕국에서 요런 거 뭐 예제로 나오겠네요, 그죠? 뭐 무천, 그죠? 요런 거, 요런 거, 예, 계절제, 요런 거. 이거 뭐 시험에 나올 정도는 이 정도가 아닐까요, 그죠? 일반적으로 뭐 기출만 봐도 이 정도일 거고, 그 뭐 되게 어렵게 디테일한 거는 어차피 수능에서 안 나올 거니까 뭐 이 정도만 알아도 이쪽 부분에는 다 맞출 수 있지 않을까. 1강에서는 다 맞출 수 있지 않을까. 총 한 20강 정도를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 있는 거 한번 이렇게 한 강당 한 문제만 맞춰도 20문제를 맞추는 거죠. 100점인가요, 그러면? 그죠? 그러니까 뭐, 그렇게 간단하게 빠르게 빠르게 한번 정리하는 걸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 조금 더 디테일한 부분이나 뭐 좀 알아봐야 되겠다 싶은 것들은 뭐 책을 찾아보시거나, 그러니까 EBS 강의를 들어보면 됩니다. 저는 뭐 간단하게 그냥 빨리 조립, 빨리 그냥 정리하는 거, 동영상을 찍는 게 핵심이기 때문에, 예, 이 정도면 한 14, 한 20분 내로 빠르게 정리하는 걸로 총 20개 강을 20강, 한 강당 20강짜리로 해서 빠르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이렇게 보게 되거나 아니면은 또 예, 반복적으로 보고 또 뭐 그렇게 계속 하면은 조금 더 외우기 쉬울 거고, 그 다음에 또 저도 또 업그레이드 해서, 그죠? 더 나은 사진이나 아니면 좀 기출문제 좋은 거 있거나 아니면 봐야 될, 설명해야 될 게 있으면 다시 또 동영상을 업그레이드 하는 방향으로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예, 그 1강은 이 정도로만 하겠습니다.